블루모스크에서 우연히 만난 그랩 드라이버님이 추천해주신 웰컴 시푸드. 원래는 쌍점 시푸드에 가려고 했는데
음식 속에 이런 거 안 해?
아? 했어.
없어?
맛있네.
어.
모닝글로리 문구점인 줄 알았는데 오징어 튀김.
아, 영희야, 너무 행복해. 겉절이 먹고 싶다, 겉절이. 아, 그냥 아무 맛이 안 나는데. 음, 건강한 맛이야. 진짜 맛이 없는데 왜 케이크 위에 올려놓은 걸까?
맛있어.
맛있어.
진아의 친구가 추천해줘서 주문한 타이거 새우.
유진이.
겁나 큽니다. 아까 먹은 버터크림 새우랑은 확연히 다른. 마사지 받고 어땠어요?
어, 굉장히 손길이 섬세했습니다.
<laughs> 아까, 아까 중간에 뭐라고 말씀하셨죠? <laughs> 마사지를 받고 탄중아루 비치에 와 있습니다. 이쪽에 사람이 작살나게 많고 이쪽엔 별로 없어서 여기서 사진 찍으려고 지금 대기하고 있어요. 저기 해가 얼른 떨어지기를. 분명 가이드님이 코타키나발루는 웬만해서 빵을 하지 않는다 그랬는데 지금 빵빵거림에 합주가. 근데 또 웃긴 게 제가 찍으려고 하면 또 안 나는 거예요. 근데 지금 마침 딱 나네요. 대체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
아, 영희야, 너무 예쁘다. 배경이. 영희야, 진짜 너무 깜찍해. 이걸 찍고 있는 내가. 아, 꽃받침. 잡초.
응?
아, 아니야?
아, 카메라가 못 담네. 이 노을을.
어, 야, 시원해.
Two only.
네, two only.
네. 돈 자랑해야지.
Okay, okay.
We have many money.
이거 사야 돼?
아. 피프티.
언니 그거보다 아까 먹어도 맛있어요.
응. 진짜요?
네, 얘는 우유 많아요. 설탕 우유 많아요.
아, 저 이거 좋아요. 우유 많은 거 좋아.
네, 진짜요?
먹어봤어요. 아, 이거 맛있어요.
먹어봤어, 그거는?
네네. 아, 여기 있다. 이거 필수품.
언니 이거는 그 비행기도 괜찮아요. 안 녹아요.
음.
음. 이것저것 사다 보니 많이 사게 됐어요. 밀크티를 엄청 사고 초콜릿, 이거 비싼 초콜릿인데 코타키나발루 치고 진짜 비싼 거야.
비싼 거야, 얘들아. 맞아.
이 미고랭이 이게 천 원인데 이거는 육천 원이에요, 한 봉지에.
과연 맛이 있을지.
이 조그만 게.
내 말이 지금 어? 원숭이가 기분 나쁘게 웃고 있는데 과연 우리가 호갱인지.
되게 많이 샀어요. 멸치과자도 사고. 이 가방에 담아서 기내에 넣어서 가져갈 거예요.
수영을 하러 왔습니다.
어, 동영상이야. 동영상이야.
마지막 날 체크아웃을 했는데 화장 다시 하다가 저희 진, 정말, 저희는 정말 프로 지각러예요. <laughs> 가이드님의 따가운 눈총이. 한식당 서울가든. 잘 먹겠습니다.
맛없어. 뭐지 이건? 뭐? 뭐야? 맛없어.
유명 건전지 건물이라고 불리는 뭐였지? 사바 구청사에 갔습니다. 오, 신기해. 나무가 어떻게 이렇게 생겼지? 어, 여기 이슬람 국가인데 다문화여서 중국 절이 있대요. 여기 구경을 왔습니다. 별로 구경할 게 없을 것 같아요. 기대가 안 됩니다. 기대가 일도 안 돼요, 정말. 정말 볼 게 없는데 이런 데서 뭔가 마라탕 한 그릇 먹어줘야 할 것 같은 그런 느낌. 거의 다큐멘터리 나올 법한 뭐라 그러지? 구도. 화면? 풍경. 말레이시아는 차가 굉장히 많아요. 왜냐면 얘네는 석유의 나라이기 때문에.
기름값도 싸고.
맞아요. 그래서 시내에서 호텔로 돌아가려면 진짜 오지게 막힙니다.
너무 노잼인 중국 절.
어, 이거 재우 오빠 아닌가요?
어, 약간 수염이
아, 이재우 오빠인데?
<laughs> 옆에 김진아. 악기를 연주하고 있습니다.
아니에요.
이건 좀 저랑 닮은 것 같아요. 인정.
가서 서봐.
뭐 눈도 좀 위로 올라가 있고. <laughs>
주영이랑 주영이의 조상이랑 <laughs> 사촌이 아닌가 의심됩니다.
하는데 가서 없어지면 도난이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데 내가 내 눈으로 내 물건을 훔쳐가는 사람을 봤을 때만 도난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아침부터 얘기 드렸죠. 소지품들 잘 챙기셔야 된다고.
또 이상한 곳에 끌려왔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이곳은 어디인가? 노니? 아, 맞다 맞다.
너네는 공부한다 생각하고 열심히 들어.
이상한 가게 두 곳을 들리고 지금은 초콜릿을 사러 왔습니다. 요거트 초콜릿, 스트로베리, 진아픽, 아까 건 영희픽. 아까 그 딸기 초콜릿 샀는데 무슨 생각보다 엄청 커요.
이말하기?
공룡알인 줄. 이렇게. 첫날에 왔었는데 가이드님과 다시 함께 왔습니다. I love you래요, I love you. <laughs>
사랑해요. 하는 게 여기는 계절이 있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자, 먹어보겠습니다.
야, 다 먹게, 다 먹게, 다 먹게. 나도, 나도, 나도 좀만.
사 개월에서 오 개월 정도?
음.
그때가 철인 거예요.
맛있어.
안에 씨는 먹는 거야?
나무에서 과실이 맺혀서
씨 안 먹어.
맛있다.
응.
맛이 어떠셨나요? 차요? <laughs> 얼굴로 시다는 걸 말해주고 있어.
마지막 날인데 저희는 운이 안 좋아서 삼 일 내내 선셋이 그렇게 밥을 먹으러 샤브샤브 집에 왔습니다. Uh, we that uh, holiday French vanilla latte.
Holiday French Vanilla Latte.
<laughs> 어, see. 어, good. 네, 마지막 코스 이마고몰. 저희는 어제 만난 아줌마 친구랑 맥주를 마시러 어퍼스타에 가고 있습니다. 어퍼스타. 요거, 요거.
아. 땡.
짠.
It is 부메랑. 부메랑. 부메랑 비디오.
오, 오케이, 오케이. 일이 핵일사.
핵인싸. <laughs> 지금 공항에 와서 짐을 붙이려는데 줄이 장난 아니에요. 이만 그쪽 앞에도 엄청 많아. 다시 패션 고자로 돌아왔습니다. 우리의 늘어난 짐. 앞으로는 해외여행할 때 낙낙한 사이즈의 캐리어를 준비하는 걸로 합시다. 몇 번의 짐 검사랑 여권 검사를 마치고 드디어 차고 직전까지 왔습니다. 지금 What time is it now? 어. 영어를 쓰다 보니까 이제 한국어보다 영어가 더 많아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laughs> 이번에는 둘이 붙어서 가서 재미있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우, 피곤해 죽.
하지만 잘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여행하면서 느낀 점. 한국 음식이 제일 맛있다. <laughs> Agree with, agree with me?
I agree with you.
다섯 시간 동안 열심히 날아가야지 또. 하하하하. 아, 집에 어떻게 가지? 무사히 죽지 않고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역시 우리나라가 제일 깨끗하고 빨라. 집에 갑니다. 안녕. 끝. 영상 끝. 안녕.